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을 선도하는 지속가능 부평 십일 번가 푸드 플랫폼 구축을 위한 창업 및 보육 지원 사업,
가족과 함께하는 집콕 랜선 요리교실 진행을 맡은 고승한입니다.
맛있는 요리를 만들 푸드 스타일리스트 변연서입니다. 네, 오늘은 가래떡을 이용해서 초콜릿을 묻혀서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가 보통 빼빼로는 과자로 먹는 빼빼로가 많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가래떡, 우리 한국의 음식을 이용해서도 맛있는 빼빼로를 만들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눠보려고 오늘 가래떡 빼빼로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가래떡, 조청, 초콜릿, 아몬드, 초코펜, sprinkle.
초코펜, 프리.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따로 챙겨드리는 용기는 이 용기인데요. 친환경 펄프를 사용해서 굉장히 친환경적인 소재고요.
음,
이런 유산지를 밑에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우리가 또 포장하는 재미가 있는 요리거든요. 유산지도 깔고 나중에는 예쁜 리본까지 묶어서 장식하도록 할게요. 우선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들은 떡이 너무 딱딱해서는 안 돼요. 바로 먹을 수 있게끔 말랑한 상태의 떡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청도 밑에 지금 뜨거운 물을 받쳐놨거든요. 부드럽고 되게 묽은 상태로 만들어 주셔야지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올려놓아야 되는데요. 왜 물을 올려주셔야 되죠?
물 올려놓은 이유는 초콜릿을 저희가 중탕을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우선 따뜻한 물을 바로 이제 끓여놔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물을 한번 올려주시고, 이 중탕할 그릇이랑 냄비의 크기를 어떻게 정하냐면요. 중탕을 할 그릇을 위에 올렸을 때 냄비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면 안 돼요. 냄비가 너무 크면은 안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냄비에 딱 넣었는데 물이 찰랑찰랑 거리면 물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초콜릿의 성질이 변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저희가 준비한 냄비처럼 이렇게 물이 끓으면 올려주시면 돼요. 이걸 딱 넣었을 때 바로 딱 맞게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저희는 다크 초콜릿을 준비했는데 어, 약간 쓴맛이 싫으시면은 밀크 초콜릿을 준비하셔도 돼요. 그리고 코팅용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우리가 빼빼로 위에 올릴 아몬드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몬드는 통으로 올려주셔도 되지만 먹기 편하게 제가 한번 썰어볼게요. 아몬드는 크게도 한번 썰어보고 작게도 썰어볼게요.
네, 중탕이 다 되셨으면 한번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주걱을 잘 들어주시고
조심하세요.
이렇게. 뜨거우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장갑을 껴볼까요?
예, 저희는 오늘 라텍스 장갑 준비했고요. 없으신 분들은 집에서 비닐 장갑 끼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맨손으로 그냥 하셔도 돼요.
예.
저희가 우선 이 통에다가 유산지를 깔 건데요. 유산지는 이렇게 똑바르지 않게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접으셔서 비스듬하게 접으셔서 바로 넣어주시면 자연스럽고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담깁니다. 저희는 여기에다가 담아볼게요. 우선 가래떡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으면 초콜릿을 묻히실 때는 이렇게 숟가락을 하나씩 준비하셔서 어, 빼빼로 묻히실 때는 먼저 이 주걱을 살짝 뺄게요.
예.
가래떡을 우리가 빼빼로가 전체가 다 초코가 아니잖아요. 살짝 오분의 일 정도는 우리가 손을 잡고 먹을 수 있을 정도로는 묻히지 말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빼빼로를 여기 넣고 우리 강아지 씻기듯이 이렇게 물기 얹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음.
정말 쉽죠? 오늘은 정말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너무 일자면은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 끝. 살짝 떨어지는 것만 정리를 해서, 그쵸?
음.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한 번 더.
음.
우리는 계속 만들어 볼게요. 그럼.
예.
어, 제가 빼빼로 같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빼빼로 같은데요?
네.
이제 저희 조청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조청은 저희가 뜨거운 물에 담궈놔서 묽은 상태예요. 조청은 젓가락 이렇게 딱 하나씩 들어주세요.
네. 젓가락이요?
숟가락을 쓰셔도 되지만 젓가락으로도 이렇게 잘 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얇게 얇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묽은 상태의 조청을 이렇게 남은 초콜릿이 너무 많이 남았다 하시면은 몇 겹 더 발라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런 아몬드 같은 거 섞어서 굳혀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조청 맛이랑 초코 맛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저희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미리 준비해 주셔야 될 게 이 초코팬들을 뜨거운 물에 담궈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바로 짤 수 있게끔 말랑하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한번 담아볼까요?
예.
그러면 이거부터 한번 담아볼게요.
예.
음, 이렇게 잘 말랐어요.
되게 이쁘게 됐네요.
그죠? 이거 한번 담아볼게요. 저희가 상자 크기도 정확하게 맞춰드렸으니까 쉽게 담으실 수 있어요.
일단 이렇게 하나 담았고, 얘도 이렇게 담고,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담겼어요. 어떻게 뿌리지? 우선 지그재그를 한번 뿌려볼게요. 뿌리고 저는 이 sprinkle도 뿌려줄게요. 여기, 여기, 여기 위로 올려주세요. 아, 네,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핫도그에 케첩 뿌리듯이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그대로 담아주시면 돼요. 쏙 들어갑니다. 저희가 이 통을 준비한 이유는요, 여기 안에다가 메시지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물하고 싶은 분들한테 뭐 할머니 사랑해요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가지고 우리 본방송 때 우리 같이 할 거예요.
오.
그렇게 써서 이렇게 덮어줘요. 인천을 선도하는 지속가능 부평 십일 번가 푸드 플랫폼 구축을 위한 창업 및 보육 지원 사업,
인사드릴게요. 가족과 함께하는 집콕 랜선 요리교실 진행을 맡은 고승한이었습니다.
맛있는 가래떡 빼빼로를 만든 푸드 스타일리스트 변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유월 오일에 본방송에서 뵐게요. 안녕.